기저귀 추천 비교. 뭘 사야 할까? 매일 사용하는 기저귀 변화의 순간. 야, 진짜 이 하기스 NEW 네이처메이드 밴드형 기저귀 완전 대박이야. 내가 육아하는 친구한테 추천해줬는데 다들 흡수력 장난 아니라고 엄청 칭찬하더라고. 밤새 사용해도 새지 않고 뽀송뽀송하대. 게다가 피부 자극도 없어서 아기들 발진 걱정 없이 쓸 수 있다니. 진짜 신생아 기저귀로는 최적의 선택인 듯. 촉감도 부드럽고 허리밴드 신축성이 좋으니까 아기가 자유롭게 움직여도 괜찮고 사이즈도 넉넉해서 조이지 않아서 편안하대. 그리고 대용량이라 한 번 사면 오래 쓸 수 있어서 가성비도 좋고 가격이 조금 있는 편이라서 고민할 수도 있지만 그만큼 품질 보장된다고 생각하면 괜찮은 것 같아. 제품 고르기 힘든 친구들한테 이거 강력 추천해줘. 진짜 후회 안 할 거야. 야, 이 매직소프트 기저귀 진짜 좋아. 나비잠 기저귀를 쓴 사람들 다들 극찬하더라고. 부드럽고 자극 없어서 아기 피부에 트러블도 없고 흡수력도 짱짱해. 밤새 사용해도 셀 걱정 전혀 없대. 가격도 저렴해서 가성비 끝판왕이야. 디자인도 귀엽고 착용감이 좋아서 아기가 편안하게 활동할 수 있다고 해. 진짜 기저귀 유목민이라면 이거 한번 써봐. 완전 추천이야. 야, 진짜 이 보솜이 리얼코튼 오가니크 기저귀 완전 추천이야. 처음 써봤는데 재질이 진짜 부드럽고 아기 피부에 자극 없이 착 감기는 느낌이야. 흡수력도 짱이라서 엉덩이가 보송보송해. 특히 닥나무 성분 덕분에 피부 발진 걱정도 없고 가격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. 그리고 사이즈도 적당해서 내 아기한테 딱 맞고 통기성도 좋아서 편안하게 입힐 수 있어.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좋은 품질을 찾기 힘든데 이건 가성비 갑이다. 물론 아쉬운 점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만족스럽고 계속 사용할 예정이야. 너네도 꼭 한번 써봐. 육아에 정말 도움이 될 거야.